안녕하세요. 핑크쌤입니다. 오늘도 핑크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20년째 남편 도시락을 싸는 여자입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어떤 네모 도시락이 나오는지 쉽고 간단하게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재료를 보시겠습니다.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은 생표고버섯입니다. 마른 표고버섯이 아닌 생표고버섯이고, 자, 오늘의 재료. 자, 그리고 저는 오늘 고기를 조금 추가하겠습니다. 간 고기가 없으면 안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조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름을 두르고 팬을 달군 뒤 볶겠습니다. 숨이 좀 죽으면 저는 고기를 조금 추가할 거라서 다진 고기를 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간장, 설탕, 깨소금을 간을 합니다. 물기 없을 때까지 바짝 조여준 뒤 깨소금, 참기름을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당근을 볶아주겠습니다. 당근도 마찬가지로 아주 잘게 채 썰었습니다.
당근은 채칼로 채를 썬 다음에 다시 한번 칼로 듬성듬성 잘라줘서 마치 잘게 다진 것처럼 곱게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설탕, 소금, 깨소금, 참기름으로 간합니다. 자, 아까 랩 씌워둔 사각틀입니다. 사각틀은 아무거나 좋습니다. 랩을 안쪽으로 꼼꼼히 쌓아두고, 자, 아까 만들어둔 계란이 사이즈가 조금 안 맞는다 싶으면 이렇게 그냥 재단을 해서 땜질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밥을 한 겹 깝니다. 자, 그 다음에 볶아둔 당근을 덮습니다. 빈틈이 보이지 않게 꼼꼼히 덮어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밥을 깔아줍니다. 이번엔 볶아둔 표고버섯을 또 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밥을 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장 더 계란을 덮어줍니다. 모자란 부분은 또 이렇게 땜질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길게 남겨놨던 랩을 덮어서 한번 꾹꾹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랩은 펼쳐서 도마를 이용해서 뒤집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쏙 빠지겠죠? 그럼 요거를 4등분을 해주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김밥이 딱 4줄이 나오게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을 싸주겠습니다. 김은 거칠거칠한 부분이 닿게 싸겠죠? 이렇게 싸서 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부분에 잘 이어지게 잠시 이렇게 바닥이 가게 잠시 둡니다. 기름 두르지 않은 팬에 사방을 살짝만 굴려줍니다. 그 이유는 김이 잘 달라붙게 만들기 위해서, 또 각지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자, 썰겠습니다. 요런 사각김밥이 나옵니다. 자, 제가 마저 썰어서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제주 홍산포 은갈치를 5분 동안만 정말로 싸게 차려줍니다. 제주 홍산포 은갈치를 8가지 많은 부탁합니다.